경매와 공매를 포함한 부동산의 모든 것, 부동산의 요술램프, 부동산 알라딘입니다. 돈보다 사람을 생각합니다. 라는 경영이념으로 부동산 중개업을 하고 있습니다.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많은 사랑 부탁합니다. 부동산 알라딘의 박만재입니다. 재개발 현장을 발로 뛰면서 여러분에게 재개발 현장 정보와 더불어 부동산 관련 법규와 정책 등을 생생히 전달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임장을 나온 곳은 사당역 인근의 방배 십오 구역입니다. 사당역 십사 번 출구에서 단지의 북단 경계까지 칠백여 미터로 도보로 십 분 내에 사당역까지 접근이 가능합니다. 이곳은 이십오 년 구월 삼십일 통합심의를 통과함에 따라 재건축이 본격화할 전망입니다. 시는 지난 이십오 년 구월 삼십일 정비사업 통합심의위원회를 개최해 방배 십오 주택 재건축 사업을 위한 건축, 경관, 교통, 교육, 공원 분야에 대한 통합심의를 조건부로 의결하였습니다. 사업구역 내부로 들어가면서 주요 이슈 등을 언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구역은 지난 이천십일 년 정비예정구역으로 지정된 이후 수차례 도시계획위원회를 거치는 등 이천이십이 년 정비계획이 결정되기까지 사업이 지지부진하였습니다. 하지만 이번 통합심의 통과로 재건축이 속도를 낼 수 있는 기반이 마련되었습니다. 서초구 방배동 오백이십팔 다시 삼 번지 일원에 위치한 방배 십오 구역에는 건폐율 십사 점 영일 퍼센트, 용적률 이백삼십구 점 구일 퍼센트를 적용해 총 천육백구십일 세대를 건설할 예정입니다. 공동주택 열아홉 개 동으로 구성되며 층수는 지하 오 층, 지상 이십오 층으로 계획되었고 공공주택은 이백사십팔 세대를 공급할 예정입니다. 사업부지의 총면적은 팔만 사천구백삼십사 제곱미터로 약 이만 오천육백구십삼 평으로 면적이 상대적으로 넓은 편에 해당하며 새로운 주거 단지로 탈바꿈할 예정입니다. 재개발 후 이 구역에는 지상 이십오 층 규모의 대단지 아파트 단지가 들어설 계획이며 총 천육백구십일 세대가 입주할 수 있는 규모로 다양한 크기의 주택 타입이 제공될 예정입니다. 방배 십오 구역의 조합원 수는 대략 팔백오십 명에서 팔백팔십 명 사이로 추정할 수 있습니다. 주택의 평형 구성은 육십 제곱미터 이하의 소형 평형부터 팔십오 제곱미터를 초과하는 대형 평형까지 다양하게 구성되어 있어 다양한 수요를 충족시킬 수 있을 것으로 예상합니다. 이 사업의 용적률은 이백삼십구 퍼센트로 설정되어 있어 효율적인 공간 활용도 가능해 보입니다. 현재 시공사 선정을 위한 절차를 진행하고 있으며 이십오 년 이월 시공사 선정 과정에 포스코의 단독 입찰에 따른 수의계약을 반대하는 현수막이 여러 군데에 걸려 있습니다. 다양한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방배15구역 재개발 건축 입찰에 참여한 건설사인 포스코이엔씨가 단독 입찰을 진행하여 유찰이 된 바 있고, 이후 진행한 재입찰에서도 동일하게 포스코이엔씨만 입찰을 진행하여 수혜 계약은 포스코이엔씨가 유력한 상황으로 보여집니다. 방배동을 포함한 서초구 일대는 여러 재개발 및 재건축 사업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일부 사업장은 부동산 경기 침체로 인하여 다소 침체된 분위기를 보이지만 방배 십오 구역은 우수한 입지 조건을 가지고 있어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정비업계에 따르면 조합장은 늦어도 이십오 년 구월 안에는 총회를 개최해 시공사를 선정할 계획이라며 시공자 선정을 마치는 대로 건축심의 접수를 준비하고 내후년엔 사업 시행인가까지 마무리 짓는 것이 목표로 하고 있다고 합니다. 한편 방배 십오 구역은 동의율이 구십육 퍼센트를 넘길 정도로 주민들의 정비사업 추진 의지가 상당히 높으며 당초 제일 종 일반 주거지역이 많아 사업을 진행하기 어려웠으나 시와 협의를 통해 종상향, 용적률, 인센티브 등을 이끌어내면서 재건축이 본격화되었습니다. 실제로 이십이 년 구월 정비구역 지정, 이십삼 년 사월 추진위원회 승인에 이어 조합 설립 인가까지 사업이 순항하고 있다는 평가입니다. 마지막으로 방배 십오 구역의 장점을 몇 가지 정리해보겠습니다. 첫째는 동작대로 쪽으로 길게 붙은 단지입니다. 방배동 재건축 단지들은 큰 대로변을 접하지 않고 지하철역, 즉 대로변에서 오밀조밀한 골목을 지나와야 나옵니다. 그래서 지하철, 각종 편의시설이 모여있는 대로변 쪽으로 면적이 넓게 접하고 있어야 단지 내 모든 동에서 지하철역까지 거리가 비슷하게 나올 수 있습니다. 이런 점 때문에 방배동 재건축 단지들은 지하철역과도 다소 거리가 있는 편인데 방배 십오 구역은 위쪽 이수역과 아래쪽 사당역, 즉 이 호선, 사 호선, 칠 호선을 모두 이용할 수 있어서 교통편도 우수한 편입니다. 두 번째는 대규모 단지의 집적 효과입니다. 방배동 재건축에서 규모면에서 일 등은 방배 오 구역, 디에이치, 방배입니다. 무려 삼천 세대에 달하는 대단지입니다. 학원, 맛집, 크고 작은 편의시설은 아무래도 대단지 주변으로 많이 형성될 것이며 오 구역 주변으로 좌측엔 구축 아파트인 방배 롯데캐슬아르떼, 좌측 아래엔 십오 구역, 우측 아래엔 방배 십사 구역, 방배레일이 들어옵니다. 이 네 개 단지가 완성되고 나면 가로축으로 흐르는 서초대로와 세로로 흐르는 동작대로를 끼고 있는 이 구역은 방배동에서 가장 깔끔한 주거지가 많은 곳으로 거듭날 겁니다.
세 번째는 비교적 평지지형입니다. 임장을 가보니 도구머리공원 쪽 외에는 대체로 완만한 경사에 거의 평지로 느껴졌습니다. 크고 작은 동산이 많아 경사지형인 방배동에서 십오 구역은 그래도 비교적 평지에 속합니다. 재건축 후에도 단지 내 단차는 거의 없을 것 같고 단지 내 큰 도로가 지나가지 않아 큰 대단지 느낌을 여실히 받을 수 있습니다. 반면 아래쪽에 있는 십삼 구역은 경사가 제법 있어 완공 후에도 단지 내 단차가 생길 수밖에 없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방배 십오 구역의 단점입니다. 방배 십삼 구역은 경사진 필지와 다소 동떨어진 위치에도 불구하고 초중고가 단지에 꼭 붙어 있어 우수한 학군이 장점으로 작용합니다. 반면 십오 구역은 초등학교만 붙어있고 이수중학교는 오 단지를 가로질러야 갈 수 있는 곳에 있습니다. 도보권으로 가까이 갈 수 있는 고등학교는 안 보입니다. 나와 있는 매물을 살펴보니 조합 설립인가가 나서 현재 매도 가능한 매물은 거의 없는 상황입니다. 부동산에 가도 중개사분들도 나와 있는 매물은 다 너무 비싸다며 오히려 만류하는 분위기입니다. 방배 십오 구역은 단독주택 재건축구역이라 주위 환경이 양호하고 정돈이 잘된 단지라 실거주율이 높아 매물이 더 없어 보입니다. 부동산 알라딘에서는 재개발 투자 분석을 통해 서울 지역의 핵심권역에서 재개발 가능성이 높은 지역, 입지가 우수한 지역, 사업성이 뛰어난 지역을 선별해 재개발 진행 상황을 종합적으로 검토한 후 투자 가치가 있는 부동산 매물을 추천해드리고 있으며 재개발과 관련된 제반 문제 등도 다양하게 상담하고 있으며 서울 전 지역의 경매 컨설팅도 서비스하고 있습니다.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